차량 번호판과 벽에 적힌 문구, 그게 내 인생의 경고였다면? 우연이 아닐 수 있는 충격적 실화. 차량 번호판과 벽에 적힌 문구 충격적 실화. 우연의 연속 나와 일치하는 메시지. 우리가 일상에서 마주치는 작은 것들은 얼마나 큰 메시지를 가질 수 있을까요? 도시의 소음 속 우연히 스쳐 지나간 차량 번호판이나 벽에 적힌 문구가 내 삶의 상황과 짜맞춰지는 순간 그 상징은 단순한 우연이 아닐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한 피해자는 평소 차량 번호판에서 죽음의 길이라는 문구를 보았습니다. 그날 그는 오토바이 배달부와의 충돌로 중요한 결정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 문구는 단순한 우연일 수 천만의 하나일지도 모릅니다. 후에 그는 주변에서 수많은 사람들로부터 죽어라는 소리와 함께 조롱을 당해야 했습니다. 그의 일상의 모든 순간이 이러한 메시지를 암시하고 있었던 것일까요? 잊혀서는 안 될 조직 스토킹. 조직 스토킹은 단순히 피해자를 괴롭히는 행위가 아닙니다. 이 현상은 사회 전체를 통제하고 조종하려는 시스템의 일환으로 이해해야 합니다. 다양한 연령층과 국적을 가진 가해자들은 매우 조직적이고 체계적으로 피해자를 비난하고 조롱합니다. 아랫집에서는 특수 장비를 이용해 생활소음 속에 불쾌한 말을 섞어 보내며 거리에서는 사람들의 시선에 찔리는 불쾌한 말들이 귓가에 울립니다. 이러한 상황에 놓인 피해자들은 단순히 고통받는 것 이상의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들은 자신의 의지와 상관없이 주변의 괴롭힘과 피해로 인해 점점 더 깊은 심리적 상처를 입게 됩니다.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의 그늘. 더욱 심각한 문제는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로 인해 피해자가 되고 있는 현실입니다. 이러한 기술은 개인의 자유의지를 장악하고 심지어는 생명까지 위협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전파 무기의 표적이 되면 신체적, 정신적 고통이 뒤따르기 마련입니다. 피해자들은 제어당할 뿐만 아니라 그들의 고통이 단순한 괴롭힘을 넘어 사회 전반에 심각한 문제를 야기할 수 있음을 인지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누가 이들을 조종하고 있을까요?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